자유학기 일 차 꾸러미. 서울 경운학교 중학교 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유학기 일 차 꾸러미를 소개합니다. 짜잔! 꾸러미 구성 물품을 함께 살펴볼까요? 일. 비치백 만들기, 이. 부채 만들기, 삼. 모자이크, 사. 핑크퐁 클레이, 오. 자석 칠교판, 육. 얼초 동물 그리기, 칠. 상추 모종 키우기, 팔. 단체티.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첫 번째, 비치백 만들기. 만드는 방법. 일. 컬러링 도구로 비치백을 예쁘게 칠해주세요. 이. 비치백 스티커로 나머지 공간을 꾸며주세요. 삼. 비치백에 알록달록 과일 키링을 달아주세요. 나만의 비치백 완성! 두 번째, 부채 만들기. 만드는 방법. 일. 바다동물 스티커를 붙여 바닷속 풍경을 꾸며요. 이. 네임펜 유성펜으로 바닷속을 자유롭게 표현해요. 시원한 부채 완성! 세 번째, 모자이크. 동봉된 패드에 물을 묻힌 후 한번 꾹 짜주세요. 패드 대신 물티슈를 사용해도 좋답니다. 플레이콘을 반으로 잘라서 패드에 스민물을 살짝 찍어서 붙여주면 된답니다. 물고기 완성! 네 번째, 핑크퐁 클레이. 설명서를 보고 순서대로 만들면 돼요. 핑크퐁과 아기상어를 만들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자석 칠교판. 함께 들어있는 칠교놀이 예시도를 보고 모양을 만들어 보아요. 마음대로 응용하여 예시도에 없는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요. 여섯 번째, 얼초 동물 그리기. 구성품을 확인해봐요. 초코 튜브 세 개, 비스켓 트레이. 네 개의 동물 비스켓을 트레이에 올려주세요. 동물 모양에 맞추어 초코 튜브를 예쁘게 짜주세요. 테두리를 넘지 않을 정도로만 채워주세요. 냉동실에 십 분에서 십오 분간 얼리면 완성! 일곱 번째, 상추 모종 키우기. 모종 키우는 방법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부모님과 함께 키워볼까요? 여덟 번째, 단체티. 중학교 삼 학년 단체티를 준비했어요. 이 학기 등교일, 현장학습일, 행사일에 함께 입어요. 자, 여러분, 인증샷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꾸러미 왕을 선발합니다. 방학 중 꾸러미를 하고 있는 모습, 완성품 등 인증샷을 보내주세요. 열심히 참여해준 친구에게 푸짐한 선물을 드려요. 모두 꾸러미 왕에 도전하세요.
참여 방법, 인증샷을 찍어서 개학일 전 이십사 일에 담임선생님 카카오톡으로 전송해 주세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릴게요. 그럼 여러분 즐거운 방학 보내세요.